엄마 억울하지도 않아? 내가 뭐 하고 있었는 줄 알아? 여기 오기 전에 나 손톱하고 있었어. 엄마 이렇게 아파서 방바닥 대굴대굴 구르는 동안 나는 나는 손톱이나 하고 있었다고. 손톱 하다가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나는 이런 줄도 모르고 받으면 또 잔소리 하겠지 싶어서 전화를 안 받았다고, 엄마. 그러니까 왜 모르게 만들어, 나를? 왜 말을 안 해서 날 불효녀를 만들어? 내가 얼마나 내가 얼마나 나를 원망하면서 살 거야. 그 순간이 마지막이었으면. 도대체 도대체 내가 어떻게 살 뻔했어. 또 내 생각만 해. 엄마도 나도 계속 내 생각만 해. 엄마는 왜 평생을 평생을 내 생각만 해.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 늘 스며들어 있고 싶은 배우 이다지입니다. 저는 저의 연기를 통해서 어, 가족은 평생 내 곁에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가족 중에 한 명이 아팠다면, 그리고 갑자기 사라진다면 그 순간에 나는 어땠을까? 그 곁에 있음의 소중함을 깨워줄 수 있는 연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영화나 드라마 오디션을 준비하다 보니까 최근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이제 대면 오디션 말고 비대면 오디션을 많이 진행하게 됐는데, 그래서 많은 소속사나 많은 엔터테인먼트에서 영상 연기를 요구하시는 곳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집에서 연기 영상을 찍자고 하니 혼자서는 되게 만들거나 편집하거나 그리고 또 저 혼자 카메라 앞에 놓고 찍으려고 하니까 어려운 점이 되게 많았는데, 연기의 신을 만나고 나서는 어, 제가 조금 더 프로같이 그리고 어디에 제출할 수 있도록 혹은 뭔가 연기 오디션 영상에 영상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연기의 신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어, 윤여정 배우님과 그리고 메릴 스트립 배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그 이유는 어, 여자라고 혹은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어떠한 구애도 받지 않고 나라는 사람을 연기 하나로 표현하고 담아낼 수 있는 그런 멋진 분들이라 제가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아직 무명인 배우들은 가장 원하는 게 한 번이라도 더 어, 얼굴을 알리고 노출되어지는 게 어, 가장 바램인데 어, 그런 기회의 장이 많이 열릴 수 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대면을 하지 못하니까 온라인 오디션이라던가 아니면 요즘 영상으로도 오디션을 많이 보니까 온라인 오디션 같은 것도 생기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연기란 어, 나를 담아내는 수단인데요. 어, 저의 좌우명이 예술가가 되자인데 제가 생각하는 예술은 자기가 표현하고 자기를 진정으로 그리고 온전히 담아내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를 온전히 담아내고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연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